곧바로 시즌 16 소식이 나왔네요. 예, 오늘은 새롭게 유출이 된 닌자고 시즌 16의 포스터와 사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사진입니다. 사실 신전 같긴 한데 별 의미가 없어 보이네요. 일단 패스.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렸을 것은 시즌 16의 포스터일 텐데요. 일단 맨 아래 닌자고 시즌 16의 오프닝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닌자고 시즌 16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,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아마도 황금무기들일 텐데요. 기존의 황금무기는 시즌10 이후로 창조의 힘이 사라졌다는 설정이지만 왜 창조의 힘이 사라진 황금무기가 다시 재등장하는지, 그리고 왜 크리스탈에 덮여져 있는지도 현재로선 의문입니다. 그냥 추억팔이 하나 해먹으려고 출연시키는 것 같네요. 예, 그리고 제가 예전에 추측했던 대로 이 황금무기는 빌런들의 무기로서 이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큰 크리스탈을 보시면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로이드일 텐데요. 그리고 이 사진은 잘만 보신다면 구석에 아스피라를 시작으로 가운데 파이토, 그 옆에 기술자, 그리고 그 아래에 스쿨 소서러와 그 옆에는 미스터 E가 존재하고 있는데요. 이대로만 진행된다면 모로, 오버로드, 하루미 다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 닌자고 시즌 16과 관련된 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.
당신은 도전할 수 있을까요? 당신의 스킬을 증명하고 이 미스테리한 크리스탈에 대해서 알기 위해 다음 시즌을 준비하세요.
라는 설명이 들어가 있었습니다. 사실 크게 주목할 만한 건 없지만 공홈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곧 시즌 16에 대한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이네요. 예, 근데 진짜로 이번 시즌에서 역대 빌런들과 황금무기까지 출연이 확정되었는데 만약 진짜 이대로만 간다면 역대 최고 스케일이 나올 것 같네요.